안녕하세요. 오늘은 등갈비를 넣은 밥도둑 김치찜을 부드럽고 맛있게 만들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등갈비 500g은 냉수에 담가 핏물을 씻어주세요. 끓는 물에 생강 반 큰술, 설탕과 맛술 3큰술씩 넣어 하얗게 변할 때까지 데쳐주세요. 이렇게 데쳐주면 잡내가 전혀 안 나더라고요. 삶아지면 냉수에 담가 씻어주세요. 남아있는 핏물을 깨끗이 헹궈주세요. 갈비를 깨끗이 씻으면 돼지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. 신김치 4분의 1포기는 속을 털어내고 큼직하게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양파는 채 썰고 고추와 대파는 어슷 썰어주세요. 냄비에 삶은 등갈비와 신김치, 양파, 시판용 사골곰탕 500g, 냉수 300ml, 양파 넣고 30분 푹 끓여주세요. 간장 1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국간장 1큰술, 설탕 2분의 1큰술, 간마늘 1큰술, 고추장 2분의 1큰술, 후추 뿌려 김치찜 양념 만들어주세요. 끓으면 만든 양념과 김치국물 300ml 넣어 더 푹 끓여주세요.
4-50분 푹 끓으면 고추와 대파 넣어 완성합니다. 이렇게 만드니 정말 너무 맛있어서 웃음만 나오더라고요. 등갈비 김치찜 완성됐어요. 밥도둑 등갈비 김치찜 당장 만들어 보세요.